짠! 이야! 아! 안 돼! 살았다. 짜잔! 제가 진짜 유명한 대문자 P여서 저는 항상 뭘 까먹기 때문에 항상 새벽 배송 오는 컬리랑 쿠팡이랑 이런 걸 엄청 쓰거든요. 찐 재구매템들을 한번 오늘 언박싱을 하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새벽 배송으로 왔고요. <laughs> 뭐부터 하는 게 좋을까? 준현이가 계속 소리 지르는 것만 좀 이해해 주시면 <laughs> 제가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이제 마켓컬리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현이 이리 와. 그냥 돌아다녀. <laughs> 그리고 일단 뜯어볼게요. 오, 일단 첫 번째로 작은 걸로 잘못 시켰다. 원래 <laughs> 이만한 게 있어요. 진짜 많이 들어있는 거. 브라우니 쿠키거든요. 이거 준현아, 이거 하나 줄게. 이거 봐봐. 이거 뭐야? 뭐지? 안에 초코가 들어있고 겉에는 쿠키거든요. 이게 그냥 뭔가 촉촉하거든요. 쿠키가 너무 바삭하고 저는 과자 같은 거 안 좋아해가지고 이건 약간 쫀득쫀득한 빵과 쿠키의 사이예요. 그리고 엄청 달아요. <laughs> 그래서 정신이 번쩍 듭니다. 당이 너무 떨어진다 할 때. 그럼 먹으면서 다른 걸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요거트로는 좀 약간 일가견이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요거트계의 에르메스는 아니고 요거트계의 좀 약간 하이엔드 느낌. 이게 영준목장 블루베리 요거트인데 저 이게 현백에서 발견해서 사 먹어봤는데 컬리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딸기 맛도 있고 플레인도 있고 블루베리도 있어요. 근데 저는 블루베리에 요즘 꽂혔고 제가 한때 그 블루베리 크림치즈 막 베이글에도 빠지고 지금 요즘 약간 블루베리에 약간 미쳐있는데 그냥 이거 단독으로 먹어도 맛있고 그라놀라 같은 거 섞어 넣어서 먹으면 훨씬 맛있어요. 넘어가 보면 제가 한때 제일 많이 돌려 먹던 메뉴 중에 하나예요. 저는 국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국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초딩 한식, 초딩들이 먹을 수 있는 한식, 저 같은 초딩 한식 메뉴를 소개하겠습니다. 맨날 먹을 수 있는 미역국. 근데 이상하게 애기 낳고 미역국을 그렇게 먹었을 때는 싫더니 요즘에 미역국이 엄청 먹고 싶더라고요. 그냥 이대로 넣고 끓이면 되기 때문에 이게 좀 간이 세기는 해요. 간이 세긴 하지만 엄청 맛있습니다. 이게 6,900원인데 이거 한 거의 2명에서 3명이 먹을 수 있어요. 좀 가성비 좋고 제가 이 미역국을 먹어보고 나서 궁금해서 이 조선호텔에서 나온 음식을 다 먹어봤는데 대체로 다 맛있더라고요. 이것도 사봤습니다. 조선호텔 건데 LA갈비. 저는 이 조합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이 조합으로 몇 번 해줬는데 남편이 몇 번 착각했어요. 제가 만든 줄 알고. 근데 굳이 말하지 않았습니다. 밀키트라고.
<laughs> 마치 내가 요리한 것처럼. 당연히 간이 엄청 맛있고 진짜 달콤하고 짠, 단짠 단짠이고 양도 되게 많고 뭔가 빛깔이 되게 좋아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이렇게 냉동해서 오면 해동해서 구워야 되니까 바로 먹을 순 없어서 아침에 꺼내놓고 저녁에 구워 먹거나 할 수 있습니다. 엄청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 떡갈비 진짜 맛있어요. 육개장도 맛있고 갈비탕도 맛있어요. 근데 갈비탕에는 갈비가 요만큼 들어있어. <laughs> 요만큼 들어있어서 갈비를 좀 추가하셔야 돼요. 국물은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비밀인데 공개합니다. 일본 소면인데 테노베 소면 이보노이토라는 건데 되게 얇아요. 진짜 엄청. 열무국수랑 국수를 진짜 좋아해서 국수를 여러 가지 종류를 많이 사봤는데 쌀소면도 사봤어요. 건강을 생각해서. 근데 역시 국수는 쌀... 아 힘들어. 그래서 저는 이거 콩국수에도 많이 해먹고 열무국수로도 많이 해먹고 그냥 쯔유에도 많이 먹었고, 쯔유는 이렇게 두 개 있다. 이거 보여드리죠. 그래서 그냥 이런 쯔유 하나 사다 놓고 가끔씩 해먹는데 이런 거 조금 이제 비율은 잘 섞으시고 청양고추 썰어서 먹으면 돼요. 사실 저도 최화정 선생님 어우! 쯔유를 마실 뻔했네. 좀 짰지? <laughs> 네, 이제 쿠팡템인데 제가 요거트를 진짜 많이 먹어봤다고 했잖아요. 그중에 약간 최고의 조합을 찾아냈어요. 이거가 룩트라고 되게 여기저기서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사봤는데 진짜 맛있고 이게 완전 thick한 게 있고 조금 마일드 해가지고 덜 thick한 게 있는데 저는 약간 너무 센 그릭 요거트는 별로 안 먹고 싶더라고요. 근데 너무 묽은 것들은 당이 더 많이 섞여 있는데 그래도 그릭 요거트는 조금 건강한 것 같아서 뭐 차라리 아침에 못 먹겠으면 내려와 볼래? 그나마 아침에 제가 먹는 조합인데 이거는 저는 약간 필수템이에요. 항상 먹는데 사실 이건 그냥 과자? <laughs> 건강하진 않고요. 건강을 위해서 저를 따라하시면 안 되고 건강엔 안 좋은데 그래도 너무 맛있는 조합이라 저는 이게 초코맛도 있고 막 그런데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아까 그 영준 요거트에 섞어 먹어도 맛있고 모든 요거트에 섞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얘가 필수템입니다. 얘가 없으면 사실 의미가 없어요. <laughs> 그리고 다음으로, 그리고 이거는 준현이가 한번 모기한테 습격당한 적이 있어요. 얼굴이 20방 넘게 물렸는데 모기 알러지가 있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애기 낳고 처음 알았는데 모기에 물리면 그냥 간지럽고 붓고 끝인데 부어서 염증이 나가지고 고름이 지는 거예요. 수족구인 줄 알고 소아과를 막 뛰어갔거든요. 근데 모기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조금 민망했는데 모기 알러지가 너무 심해서 그때 이제 모든 모기 관련된 용품들을 검색하고 사람들한테 도움을 청했더니 진짜 많은 도움을 주셨거든요. 그중에 이거를 많이 추천해 주셨는데 모기 물렸을 때 우리는 안 긁으려고 노력하는데 아기들은 몰라서 이걸 약간 스티커처럼 붙여주면은 좀 덜 간지러워한대요. 근데 그 동그란 귀여운 모기 패치가 있는데 걔네들은 좀 잘 떨어져요. 얘는 이렇게 테이핑처럼 돼 있어서 아기가 좀 뜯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여름에 어디 여행 다닐 때나 아기 모기 물릴 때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준현이가 이제 좀 크면서 여행을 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제 과자를 하나씩 주면 성에 안 차하고 봉지째 주면 다 먹으니까 나름 머리를 쓴 거죠. 이런 스낵컵이라고 팔더라고요, 귀엽게. 그래서 뚜껑을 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손을 넣었다가 뺄 때 안 흘리라고. 근데 사실 고백하자면 준현이가 이걸 열어버리더라고요. <laughs> 여는 방법을 몰랐을 때는 되게 막 씨름하면서 막 여기에 손을 넣어가지고 어떻게든 막 먹으려고 해서 그 비행기나 기차나 차에서 시간을 많이 끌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준현이가 뛰어다니기 시작하고 활동을 하면서 집에 모서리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엄청 고민을 하다가 찾아낸 것들이 있는데 아가드라는 제품이 있는데 조금 너무 티가 나고 뭔가 둔탁하지만 진짜 그냥 갖다가 박아도 안 아파요. <laughs> 준현이가 몇 번을 막 달려가다 여기 막 빵 했는데 빨개지는 정도로 끝나서 저는 이거를 이렇게 위아래로 해버렸거든요. 그냥 아예. 근데 이거 진짜 그냥 단단하고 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서랍 닫는 것도 있는데 저런 것도 필수예요. 모든 아기들은 일단 무조건 서랍을 엽니다. 모든 아기들의 약간 필수 코스인가 봐. 뭐 아까도 지금 쯔유 먹었는데 준현이가 <laughs> 막 양념장통 같은 거 막 잠깐 설거지하는 사이에 먹을 수도 있고 그래서. 배고파? 준현아, 근데 내가 오늘부터 너한테 간식을 안 주기로 했어. 준현아, 근데 너 바나나 먹고 싶어? <laughs> 바나나 줘? 오늘만 줄까? 어떻게 할까? 웬만하면은 좀 다 해놓는 게 좋은데 약간 필수템이지 않나, 애기 키우는 집에서. 대문자 P가 소개하는 쿠팡템이랑 마켓컬리템을 소개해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는지는 <laughs> 잘 모르겠지만 한번 궁금하면 한번 주문해서 드셔보세요. 여러분들의 진짜 찐템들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도 한번 사 먹어볼게요. 그러면 안녕. <laughs> 전 다시 육아를 하러 가겠습니다. 어머머머. 준현아, 빠빠이 해, 오늘. 어쩌. 빠이빠이. 하나, 둘, 셋, 준현이 짝! 잘했네.